안녕하십니까. 제임스투자그룹 문봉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진입했던 종목 유나이티드 제약에 대한 후기와 새로운 종목에 진입하는 것까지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시고 홈페이지에서 네이버 로그인 하실게요. 그럼 여기 주식 VIP 수익 후기방 있습니다. 여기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7월 5일자 유나이티드 제약 17.05% 수익 이 후기를 볼 건데, 이 후기는 저희 저번 영상에 함께 진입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던 후기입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동일하게 52,502원에서 매수했고 매도가 62,000원으로 17.05% 수익이 났다는 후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유나이티드 제약 진입하는 모습 보여드렸고 함께 보셨던 기억 나실 겁니다. 자, 차트 보시면서 다시 한번 저희 공식 대입할게요. 다들 알고 계시는 대로 쭉 파란띠가 하락하다가 올라가기 시작할 때 6월 22일자 52,000원 선, 52,502원 이 지점에서 매수하는 것까지 보여드렸는데 이후에도 공식대로 갑니다. 분홍띠가 아래로 꺾이지 않고 쭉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고 가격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이 지점 7월 5일자 62,000원 선에서 매도 청산 총 17.05%의 수익이 났습니다. 나도 공식을 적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영상에 나가고 있는 제임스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차트 전용 공식이니까요, 꼭 받아보셔서 직접 사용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저희가 새롭게 진입한 씨에스윈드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재무제표부터 확인할게요. 네이버 금융에 씨에스윈드 검색해 보시면 쭉 재무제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기 실적에서 작년 4분기에 빨간색, 즉 마이너스 지표가 한번 있었습니다. 하지만 연간 실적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 분기별 실적에서도 올해 1분기에 바로 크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수 시점 잡아보겠습니다. 자, 저희 시스템 차트 기준으로 파란 띠가 하락하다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이 지점 우측 하단에서 분할 매수 통해서 유리한 지점 잡고요. 지점 평단 77,104원 선입니다. 이번에도 저희가 수익을 기대해 보겠고요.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시스템 차트를 활용한 후기 분석과 신규 종목 진입까지 함께 보셨습니다. 자, 네이버 검색창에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시고 홈페이지에서 네이버 로그인만 하시겠습니다. 그럼 주식 VIP 수익 후기방, 수익률 자랑 등 되게 많은 생생한 후기와 수익 인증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주식 제대로 공부해서 수익 확실하게 내고 싶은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 저희 제임스 대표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임스 투자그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